어? 어? 왜? 뭐가 날 보는데? 뭐지? 뭐지? 어? 여기 신호가 있는데? 여기 신호가 있고 좀비도 날 보고 E W E 몰라. 뭐, 뭐야? 언제 왔어? 오! 미친! 어. 으, 올라가, 올라가! 어디 있어? 내가 죽을 것 같아. 내가 죽을 것 같아. 잠깐만, <laughs> 나 어떻게 안 보여? 씨발, 쭉 다 뛰어. 몰라. 알아도 모르겠다. 뛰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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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니, 진짜 돌겠?
여기가 맛집으로 소문난 무료 급식소인가요?
무슨 말이에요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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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밖에 남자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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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대화. 아, 영감님이셨어? 빨리 떠나. 갔다. 구슬대에 가고요. 찰람 나세르? 왜 다 우승 후보랑 자꾸 붙는 거야? 마법. 어어어. 어? 좀 싸우는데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야, 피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열한 살인데? 슬프다. 슬프다. 아니, 얘 마법사임 뭔 램 라스메 얘기를 하고 있어. 예. 개세종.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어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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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칠 분인데 죽, 죽, 죽. 치킨 어딨지? 치킨, 치킨. 치킨이 어디 있더라? 어, 검은 비둘기 팔래. 뭐야? 뭐야? 아, 이제 진화할 땐가 보지? 진화 부금 틀어주는 거 보니까? 근데 상자가 나와야 하죠?